그 우리 총장님과 저도 그 제주대학의 예비부모 교육이라고 해가지고 그 결혼 안 하려고 하는 아이들, 대학생들, 그래서 이렇게 어, 결혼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도록 하고 있습니다. 어, 명상이 그렇게 힘이 있는지 또 새롭게 알았습니다.
저희도 일주일 드리겠습니다.
<laughs> 네. 그리고 제가 잠깐 우리 교육감님 그 정책 변화 하나만 제가 소개해 드린다면, 그 교육감실에 들어가는 문이 두 개래요.
음.
어, 하나는 공식적으로 들어가는, 그러니까 비서실 통해서 가는 문이 있고, 또 하나는 복도에서 항상 문이 열려 있대요. 그래서 가다가 약속 없이 들어가도 된대요.
오, 고급 정보.
어, 그러니까 혹시 여기 계신 분 중에 교육청에 볼 일 있으시면 예약 없이 어, 가시다가 교육감님 있으면 불쑥 들어가서 차 한 잔 주세요 하면은 된다고 제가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마 틀린 정보는 아닐 겁니다.
오, 좋은 정보.
<laughs> 네. 이어서 오늘 그 아까